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파티, 인생의 봄날이란 주제로 광주교대 미술교육과 정희남 교수와 함께합니다.
사회생활, 직장생활, 조직생활 등을 하거나 모임을 하다 보면 돌아가면서 자기소개를 하곤 합니다. 근무처, 직책, 하는 일 등을 중심으로 소개되는 것이 보통일 것입니다. 하지만 소개를 받은 뒤 가까워졌다거나 그 사람을 파악할 수 있다거나 소통하였다는 느낌은 미미합니다. 저는 자기소개를 할 때 정희남입니다. 나이를 먹고 삶이 가르쳐 주어서 남이 칭찬을 해도 그 칭찬에 춤추지 않을 만큼 되었고 또 세상이 나를 비난하고 흠집을 내어도 흔들리지 않을 만큼의 자기 생각도 있습니다. 제 인생의 목표는 노는 것입니다. 잘 놀기 위해서 공부도 하고 돈도 벌고 책도 보고 음악도 듣고 운동도 합니다. 제 인생이 매일매일 파티랍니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로마 시인 호라티우스가 쓴 마지막 시구인 까르페 디엠은 오늘을 즐겨라입니다. 파티는 즐거워야만 하는 것이라는 편견이 없습니다. 죽을 만큼 슬픈 날에는 혼자서 정말 화려한 식탁과 꽃장식으로 나를 위로하는 파티를 합니다. 슬픔의 파티입니다. 분노하고 우울하고 허탈할 때 파티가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둘이 서로, 셋이 서로, 여럿이 서로 날마다 파티입니다. 음식이 아니더라도 가을 낙엽 몇 장이면 가을 파티가 됩니다. 무슨 색을 좋아하는지, 어떤 단풍을 좋아하는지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서로서로 알게 되고 빨간 단풍을 좋아하는 친구에게 빨간 포장지로 선물해야지 하는 정보도 얻게 됩니다. 파티는 서로를 열고 마음을 나누는 소통의 문이요, 가슴을 정화시켜 새로운 출발을 하게 하는 축제입니다. 일상이 파티입니다. 트레킹에서 모든 과정과 순간순간이 목적지라고 했듯이 파티는 삶의 진리이기도 합니다. 한 존재를 아는 것은 한 세계를 끌어안는 일이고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내가 모르는 그 무한 세계를 사랑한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즐거운 파티는 칭찬하고 감동하려는 마음이 우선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현실은 원래 무채색이라고 합니다. 그 현실에 색깔을 부여하는 것이 우리의 눈이고 예찬이라고 하였습니다.
가을은 또 다른 준비의 계절입니다. 또한 한 해가 저물어가고 쌀쌀함과 허전함이 짙어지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인생의 봄날인 오늘 많이 감동하고 예찬하고 나만의 파티 또는 삼삼오오 모여 하는 파티로 더욱 활기찬 시간을 느껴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정희남 교수는 전라남도 건축심의위원을 역임했고 현재 대담미술관의 관장으로 재직하며 차별화된 지역문화 형성과 농어촌 및 실버세대의 새로운 출구 찾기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